이른 시간이라 아무도 없네.
나도 뭐 먹어, 아빠?
응? 아빠 커피. 성훈아,
너는 이따 가서.
주원이 누나 셀프는 없네. 고모 거에는 쓸 수 없어서.
그런가?
고모한테 달라 그래.
응?
고모한테 달라 그래. 쌈밥 찍고 아빠한테.
응? 뭐가?
쌈밥.
벌써 했어, 근데. 호랑이.
여보, 눈 오는 그림. 눈 오는 그림.
쌈밥 해야 돼? <laughs> 있어? 개수 돼. 여기 앉을래?
응.
저기 앉아도 되고.
오미자를 먹고 싶긴 한데
할아버지 글씨 엄청 잘 쓴다.
종이컵 가져야겠다.
모자서.
엄마
이제 할아버지. 그래서 할아버지
저 컵 있잖아.
써달라고 말씀드린 거야.
컵 쓰면 돼.
상원이는 할아버지가 늘 기도하는 게 그때 출생할 때 거기 가서 말씀 준 게 이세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어깨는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. 이사야 11장 1절에서 3절까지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그 후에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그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즐거움을 삼을 것이며 그 후에 눈에 보인 대로 심판하지 아니하며 그 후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아니하며 이렇게 말씀을 주셨고.
나는 내가 좀만 더 많이 조금 조금씩 먹고 있어. 도로. 와, 4일에 진짜 강하네. 내가 약한 건가? 아니, 내려다가 갑자기 치니까 좀 헷갈린다.